안녕하세요. 도연언니입니다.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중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혹은 무탄수화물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오늘은 다이어트를 할 때 탄수화물을 얼만큼 먹어야 하는지, 굶어도 괜찮은지 등등에 대해 영상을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탄수화물이란 무엇일까요? 탄수화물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당원이 되는데요. 당하면 흔히 설탕을 떠올릴 수 있죠. 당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우리가 먹는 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외에 고구마, 단호박, 밀가루, 옥수수, 감자, 과일 등이 있고 단맛이 나는 거의 대부분의 음식을 탄수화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선 탄수화물을 하루 50에서 100g 사이로 섭취하시면 됩니다. 햇반쌀밥 한 공기가 약 70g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니 100g은 한 공기 반이 안 되는 양이죠. 탄수화물이 저 정도로 적게 들어오면 우리의 몸은 정말 꼭 필요한 곳에 탄수화물을 사용하고 나머지는 지방을 분해해 케톤이라는 물질로 에너지원을 공급하게 됩니다. 즉, 탄수화물을 적게 먹음으로써 지방을 사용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인데요. 방금 50에서 100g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하로 섭취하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무탄수화물 다이어트로 지방을 과도하게 사용하여 케톤체가 갑자기 과하게 발생할 경우 케톤 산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는 우리의 말초신경 병증이나 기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탄수화물을 하루 50g 이상은 꼭 섭취해 주시는 걸 권장합니다. 탄수화물을 줄일 때 양을 줄이시는 것과 함께 GI 지수가 낮은 음식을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GI 지수란 음식을 섭취했을 때 혈당이 상승하는 속도를 말하는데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은 체지방 축적이 일어나 비만이 촉진될 수 있습니다. GI 지수가 높은 음식에는 쌀밥, 감자, 옥수수 등이 있고요. GI 지수가 낮은 음식은 현미밥, 고구마, 단호박 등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다이어트 시 현미밥보다도 고구마나 단호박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으로 많은 다이어터 분들이 굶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건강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이상 도연언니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